자, 오늘 이제 기독교 세계관 주제는 뭐냐면 인구 감소에 대해서 좀 얘기할게요. 지금 이제 이게 지금 우리 교회가 아직 인구 감소에 대해서 이 부분에 대해서 책도 뭐 잘 거의 안 나오고 이 부분에 대해서 그렇게 뭐 세미나나 이런 것도 거의 없어요. 근데 우리가 이제 이 세속 사회는 벌써 수년 전부터 인구 감소에 대해서 굉장히 심각한 지금 그런 내용들의 뉴스나 그런 것들이 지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이 인구 감소가 엄청나게 심각해요, 지금 우리나라. 그래서 전 세계에서 가장 빨리 소멸되는 민족 1위가 우리 한국이에요, 대한민국이에요. 예. 그래서 이 부분이 우리가 기독교적인 관점으로 이거를 잘 봐야 돼. 왜냐? 교회는 사실 인구 감소하면 교회가 제일 타격이 심해요. 다른 데도 마찬가지지만 이 교회는 영혼을 구원하는 거고 사람들이 모여서 이렇게 예배를 드리고 우리가 또 전도를 하고 그런 곳이잖아요. 근데 인구가 감소한다. 내가 어릴 때 뭐 시골에 있었지만 여름성경학교 오면은 이거 어디서 그렇게 왔는지 막 120명도 넘게, 아니 그 시골에 도대체 어디서 진짜 이게 땅속에서 파고 나왔나, 하늘에서 떨어졌나, 엄청나게 많았어요. 나는 고등학교 졸업할 때까지 한 반에 60, 70, 보통 60, 70이에요. 한 번도 그 이하로 내려간 적이 없다고요. 근데 지금은 뭐 반에서 지금 중학교도 한 20명, 20명대 같은데 보니까 23, 4. 그리고 이제 앞으로 10년 더 지나면 그거 또 떨어지고 20년 더, 30년 더 지나면은 이게 절반이 확 떨어져 버려요. 예, 우리가 이제 이런 부분들이 여러 요인이 있어요. 뭐 사회적, 경제적. 그 다음에 요즘 또 늘어난 게 뭡니까? 비혼. 요즘은 20대, 30대 청년들이 아주 공식적으로 공개적으로 비혼. 나는 이제 결혼 안 하고 나 혼자 편안하게 살겠다. 이런 연예인들이 특히 이제 그런 걸 공개적으로 많이 하니까 또 많은 또 청년들이 그를 따라요. 근데 이런 모든 것들이 사실은 우리가 이제 성경적 기반을 봤을 때는 분명히 생육하고 번성하라 그랬고 또 뭐 주를 위해서, 주의 나라를 위해서 뭐 또 그런 경우는 있죠. 그러나 그 외에 아닌 경우는 다 사실은 뭡니까? 이거는 하나님을 거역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구 감소라는 게 어떤 사회학적 관점으로 뭐 경제적 관점으로 지금 그걸 보자는 게 아니라 이게 결국은 뭐예요? 우리 사람들이, 특히 우리나라 사람들이 하나님에 대한 적대적인 감정을 드러내는 하나의 표현 방식이에요. 그래서 교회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신앙적으로 우리가 잘 접근하고 적어도 교회만큼은 우리 사회의 이런 어떤 여러 편의에 의해서 어떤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 어떤 다른 특별한 어떤 어쩔 수 없는 문제가 아닌 이상 인구가 감소한다는 것은 절대 영적으로 좋은 것이 아니라 이거 하나가 뭡니까? 영적으로 재앙이나 마찬가지라는 거, 이거를 우리 교회에서 부지런히 우리 성도들에게 또 알려줘야 돼요. 그리고 또 이제 점점 갈수록 사람들의 이제 젊은 사람들의 가치관이 뭐가 있냐? 저번에도 내가 잠깐 설교 시간에 다뤘지만 지금은 이렇게 사람들하고 이렇게 같이 있는 걸 싫어하는 세대가 돼버렸어요. 같이 있는 것. 심지어 가족들하고도 같이 있는 거를 싫어하고 귀찮은 세대가 돼버렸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옛날에는 뭐 당연한 것, 가족끼리 같이 하고 같이 밥 먹고 같이, 이게 너무나 인간의 본래적인 자연스러운 것을 걸 잘 알았는데 지금은 그게 오히려 부자연스럽고 그게 오히려 굉장히 불편하고 귀찮고 그냥 나 홀로 지내는 게 가장 편하다, 이런 생각을 사람들이 많이 가지고 있어요. 물론 세상이 특히 이제 경제적인 거나 어떤 사회적인 어떤 여건 때문에 그런 요인도 많이 일어나긴 하지만 지금 볼 때, 제가 볼 때는 그게 아니라 그런 것이 설령 충족이 돼도 그래도 사람들이 절대 이제 더 이상 예전의 그런 관점을 좋아하지 않는다는 것. 그래서 특히 지금 10대나 20대는 거의 대부분이 그 비혼, 결혼 안 하겠다, 나는 그냥 혼자 지내겠다, 이런 추세고, 또 혹 결혼을 한다 하더라도 나는 아이가 없는, 그냥 나 일부러 다른 이유가 아니라 난 일부러 나는 굳이 아이를 원치 않는다, 이런 사람들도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그 모든 게 다 맞물려서 지금 우리나라 인구가 어때요? 계속 감소하고 있어요. 감소하고 있어요. 그래서 진짜 지금 이 전국에 이렇게 보면은 인구 소멸 지도까지도 이미 나와 있어갖고 뭐 군, 뭐 이런 단위는 벌써 계속해서 그러니까 어떤 마을은 뭐 60대가 돼도 가장 젊은 층에 속해가지고 아직도 청년회장 갖고 있는 분이 있더만, 60대 중반 되시는 분이 청년회장 할 정도면 도대체 그거 어떻게 할 건지 모르겠어요. 앞으로 그러다가 한 80대 되시는 분도 청년회장 할 수도 있어요. 그 현실이 이렇다, 이게 현실. 예. 그리고 지금 지방부터 서서히 지금 학력 인구 감소하죠. 앞으로 5년, 10년 내 내년에 지금 대학교들이 지금 난리래요. 왜냐 내년에 지금 그 입학 숫자가 너무 적어가지고 지금도 문제인데 이 대학교가 지방 대학교들이 거의 다 지금 소멸, 거의 뭐 소멸, 뭐 뭐 많은 첫 학기, 첫 해 입학금, 등록금을 면제해 주겠다. 그래도 안 오고. 지금 굉장히 심각해요. 자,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는 나는 이제 교회를 얘기할게요. 여러분, 왜, 교회가 그냥 무슨 그러니까 교회가 뭐 부흥이 안 된다. 교회가 예전만치 못하다. 근데 그것도 여러 요인이 있어요. 여러 요인이 있는데 인구가 감소되는 요인도 꼭 지금 염두에 둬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지금 요즘 생각하는 게 교회만 지금 이런 사실을 그렇게 심각하게 여기지 않는 것 같아요. 교회만. 그러니까 다른 영역은 다 인구가 감소하고 있구나 해가지고 뭔가 피부에 와 닿는데 교회는 전혀 아예 인식을 못한다는 생각이 들어요. 교회는. 근데 이거를 이제는 고려를 해야 돼요. 아, 지금 인구가 줄고 있구나. 인구가 줄고 있구나. 근데도 교회들은 여전히 막 예배당 몇천석, 몇백석 되는 예배당을 막 지으려고 그러고, 앞으로 한 10년 정도 지나면 지금 규모가 큰 교회들 3분의 1이 그냥 날아가 버린다고. 3분의 1이. 더 시간 지나면 반. 그보다 더 빨리 급속도로 나가요. 지금 이 서울 시내에 있는 큰 교회들은 젊은 층이 없어요. 왜? 전부 다 이 서울 근교로 다 빠졌거든. 뭐 집값이 비싸고 뭐 하니까. 그러니까 지금 우리나라 이 대도시에 있는 지역에 있는 규모가 큰 교회들이 물론 작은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작은 교회는 더 심각하죠. 사실 솔직한 얘기로 규모가 작은 교회는. 왜 교회 자리가 비냐? 인구가 줄니까 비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가 그걸 빨리 인식해야 돼요. 이건 영적인 문제가 아니에요. 영적인 문제가 아니라 이거는 지금 당장은 물론 근본적인 건 영적인 문제죠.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생육하고 번성하라고 했는데 아, 못하겠다. 이런 이유 저런 이유 막 그러죠. 그렇죠. 세상은 원래 그러니까. 그러나 우리가 이제 그런 것도 전제로 봐야 되겠지만 또 하나, 오늘날 사람들의 의식이 자체가 일단 자기 개인의 삶을 가장 우선적, 자아를 가장 우선시하는 삶이구나. 그래서 이것 자체가 뭡니까? 이 자아를 숭배하는 것이고 자기를 우상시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의 인생을 자기 홀로 독단적으로 나는 사는 게 제일 좋다. 물론 그걸 또 뭐라고 할 수도 없긴 하죠. 내 삶을 내가 하는 거지 뭐 당신이 웬 참견이냐 이럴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이런 것들이 점점 더 심화되니까 결국 개개인 간에 어때요? 어떤 더 이상의 관계도 없고 교제도 없고 그냥 홀로 홀로 사는 사회, 홀로 사는 그런 시대가 돼버렸어요. 그 대신 이제 사람들은 어떤 저런 동물을 키우거나 아니면 또 이제 더 시간 지나면 이제 AI가 이제 우리의 말상대가 되고 우리의 이제 교제 상대가 돼버려요. 이제 AI하고 결혼하는 시대도 돼버려요. 사람은 귀찮으니까 나는 내가 원하는 형태의 AI를 조성해가지고 난 이 사람과, 그러니까 이 AI하고 난 살겠다. 그래서 인공지능을 탑재된, 그 다음에 이제 사람의 외형을 아주 이렇게 해서 한 그런 AI가 지금 계속 시범적으로 등장하고 있다고요. 그러니까 앞으로 30년이나 40년 후에 우리 세대가 나이가 더 많이 들어서 노년 세대가 되면은 지금과 그때 세계는 엄청난 다른 세상이 돼 있을 거예요. 물론 우리 주님이 뭐 그때까지 안 온다는 전제하에. 그래서 교회가 하나님께서 분명히 창세기에 하나님의 창조 원리가 생육하고 번성하고 했는데, 그러나 사람들은 여러 이유와 여러 요소들을 가지고 우리는 아이를 낳지 않겠다. 우리는 결혼하지 않겠다. 우리는 더 이상 이런 거에 매이고 싶지 않다. 이런 생각으로 인간이 계속 살면 결국은 어떻게 되느냐. 이 세상 전체 자체가 사회나 국가나 이런 것들이 결국은 분명히 어때요? 안 좋은 영향을 미친다는 거예요. 그리고 교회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적어도 우리 그리스도인들만큼은 이런 거 하나가 세속주의거든요. 이런 거 하나가 세속주의. 그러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성경의 말씀대로 생육하고 번성하라는 그 말씀을 순종하고 따르는 게 그게 믿음의 삶이고, 근데 실제적으로 또 그렇지도 않아요. 많은 그리스도인들도 그런 부분에 있어서만큼은 믿음보다는 현실을 택하는 요인이 사실 상당히 많습니다. 그런 것들은 사실 잘못된다. 이렇게 사실은 우리가 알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교회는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 자체가 어때요? 세상 자체가 이러한 우리나라만 제한해 봐도 인구가 계속 감소하고 노령 인구는 늘어나고 젊은 세대는 줄어들고, 결국 이런 것들이 여러 사회적 문제, 여러 문제들이 발생해서 결국은 굉장히 각 세대마다 살기가 힘든 그런 요인들이 발생하고 있다. 그러니까 근본적으로 보면은 결국 이것도 뭡니까? 우리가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창조의 원리에 역행하니까 그렇게 된다는 거죠. 창조의 원리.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을 보면 그래요. 하나님은 사람이 분명히 창조의 원리대로 살면 분명히 복되게 지낼 수 있도록 하나님이 다 설계해 놨는데, 창조에 설계해 놨는데, 사람들은 그거보다는 나의 주관, 내 생각, 내 철학, 이런 생각에 결국은 더 많이 끌려다니니까 하나님의 창조 원리를 벗어난 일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우리 성도들이 매사의 모든 면에서 하나님의 창조 원리를 따라 사는 게 이게 매사에 좋습니다. 모든 이것뿐만 아니라 다른 것도 다 마찬가지예요. 다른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에 많은 근본적인 문제들이 뭐냐? 하나님의 창조 원리를 안 지키는 거예요. 안 지키는 거예요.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또 주님이 기뻐하시는 그러한 믿음의 삶을 살고, 또 인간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으니까 하나님을 중심으로 살고, 그러니까 모든 게 창조의 원리에 다 이렇게 잡혀 있는데 어때요? 사람들은 그런 창조의 원리보다는 인간의 원리, 인간이 설계해 놓은 인본주의 원리를, 그런 걸 사람들이 쫓아갑니다. 그게 잠깐 동안은 편리하고 엄청나게 사람들에게 유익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어때요? 시간이 지나면 계속해서 계속해서 그것이 결국 하나님의 창조의 원리를 거스르는 것 때문에 이 세상이 재앙이 온다는 것. 그거를 우리가 잘 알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교회는 제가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사실 교회에서, 그러니까 우리 기독교계에서 이 부분에 대해서 거의 뭐 불교도 보니까 출가 숫자가 엄청 많이 줄었다 하더라고요. 엄청 줄었대요. 엄청 불교 숫자도 굉장히 많이 줄었더만. 천주교도 예전에 비해서 뭐 사제 인원도 많이 줄고, 그러니까 그 줄는 게 다른 여러 이유도 있지만 인구가 감소가 주는 요인도 많다는 거예요. 그 교회도 뭐 전도가 안 된다, 안 되는 이유도 있죠. 다양한 이유가 있어요. 그러나 인구가 감소하고 있다는 것도 이제는 교회가 인식을 해야 돼요. 우리 교회가 그걸 이제 빨리 인식을 해서, 아하, 이제 교회, 우리 특히 이제 대한민국 자체만 놓고 봐도 인구가 줄고 있구나. 학령 인구도 줄고 점점 다 줄고 있구나. 그래서 진짜 이 지방이 지금 서서히 소멸되고 있다는 거예요. 소멸. 그거를 지금 그나마 이제 지금은 이제 그걸 심각성을 우리 사회에서 이제 인식을 하고 있어요. 사회는 인식하고 있다고. 근데 교회는 그걸 인식을 못 하는 거예요. 교회를. 그래서 저는 그게, 아, 요거는 좀 우리 기독교인들이 알아야 될 문제다. 그래서 기독교인들도, 아하, 이 인구가 지금 감소하고 있구나. 그냥 감소하는 것이 아니라 자연적인 감소가 아니라 굉장히 인위적이고 급격하게 감소가 돼서 우리 사회가 굉장히 많은 문제들이 앞으로 벌어지겠구나 하는 것을 미리 염두에 두라는 거죠. 우리는 이런 부분도 기도해야 될 문제고, 또 우리 그리스도인들 자체도 이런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하나님의 그 창조 원리대로 우리가 사는 것, 이게 참 할 수 있는 한 우리는 참 좋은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런 부분을 어쨌든 기도하고, 물론 뭐 우리가 궁극적으로 하나님 나라를 향하여 가기 때문에 이 땅과 이 세상의 어떤 이런 문제가 우리에게 또 절대적인 건 아니에요. 저는 하나님께서 이 우리 세대가 걸어가는 길 자체를 보면은 마지막 하나님의 심판과 종말의 이런 메시지가 맞구나, 맞다는 걸 정말 아주 피부에 와닿아요. 그래서 우리가 그런 관점으로 우리 믿는 우리 교회가 영적으로 이러한 시대에 살고 있다는 걸 잘 깨닫고, 복음이나 하나님 말씀이 어쨌든 많은 사람들에게 전파돼서 하나님을 영광을 드러내고 하나님의 그 창조의 원리가 어쨌든 계속해서 드러나는 그러한 세상이 되기를 우리가 기도하고 그래야 되겠습니다. 자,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교회나 기독교의 신앙을 유지하고 그 터를 닦는 게 참 여러 가지로 어려운 시대가 됐습니다. 우리 성도들이 이 세상에 지금 하나님의 그 섭리와 뜻, 또 하나님을 거역하는 이 세대 그 몇몇 가지 이런 것들을 잘 인식해서 우리가 더욱 깨어 기도해야 되겠고, 궁극적으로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향해서 가는 그 여정 가운데 우리의 믿음의 삶을 잘 살 수 있도록 우리를 붙잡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